네, 입법고시 이십사 년 입법고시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A, B, C, D E 중에 뭐 구하는 거, 네, 뭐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이네요. 네. 그리고 매출액 뭐 이천이십이 년 나와 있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 종사자 수가 가장, 종사자 수가 가장 많은 업종은 편의점이다. 종사자 수가 나와 있지 않지만 어, 매출액과 종사자 일 인당 매출액이 나와 있으니까요. 뭐 일단 어, 두 개를 해서 나눠주면 되고요. 뭐 혹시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자, 매출액이 십이고 어, 종사자 일 인당 매출액이 이라면요. 종사자 몇 명일까요? 다섯 명이 되겠죠. 십 나누기 이에서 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나누면 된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뭐 편의점이라고 그랬는데요. 뭐 보기를 선지를 활용한다면 편의점을 에이비씨만 있으니까 에이비씨만 본다면요. 이거 대충 나누면 어, 한 이백 정도 되고요. 이거는요, B는 나누면 대략 뭐 백사십 정도, C는 나누면 뭐 대략 한 뭐 한 사십, 아니 한 육십, 칠십 네 정도 되니까요. 뭐 한 칠십 정도로 치고요. 그러면은 어, 가장 많은 업종 편의점이다. 어, A 바로 구할 수 있겠고요. 그럼 뭐 삼 번, 사 번, 오 번이 바로 지워지겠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보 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 상위 세 개 업종은 편의점, 한식, 치킨 전문점이다 했는데요. 어, 매출액 상위니까, 매출액 상위니까 어, 편의점, 한식, 치킨 전문점의 매출액 상위, 이거, 이거, 여기 되네요. 편의점, 한식, 치킨 전문점이 에이비씨에 어, 들어가겠네요. 그러면요. 어, C는 생맥주 주점에 들어가 있는 일 번은 제외하고, 그럼 나머지 정답. 어, 정답은 이 번 되겠네요. 어, 네, 일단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 증가율 이십 퍼센트 이상인 업종은 쭉쭉쭉 했네요. 매출액 증가율이니까요. 전년 대비 매출액 증가율이니까 요거 확인하면 되겠네요. 의약 요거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네, 이거 네 개 가지고 확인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정보는 전년 대비 일 인당 매출액 증가율이 가장 큰 업종 세 개는, 종사자 일 인당 매출액 증가율이 가장 큰 업종 세 개는 요거, 요거, 요거. 의약품, 생맥주점, 치킨점. 네, 이렇게 되겠네요. 글쎄요, 무슨 의미, 의도인지 어, 두 개만의 답이 구해지도록 나와 있었어요. 근데 혹시 첫 번째에서 당황을 했더라도 첫 번째를 패스하더라도 나머지 세 개만으로도 구할 수 있었고요. 뭐 제 기억이 정확한 건 아니지만 어, 아마 저는 첫 번째를 보면서 괜히 실수할 여지가 생길까봐 아마 패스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아마 세 개 가지고 정답을 구하지 않았을까. 물론 첫 번째 정보도 어려운 정보는 아니었지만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세 번째, 네 번째 정보가 워낙 쉬웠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이쪽으로 세 개를 보는 게 더 빠르게 정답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드네요. 네. 뭐 어쨌든 뭐 근데 요것만 일 번만, 첫 번째 정보 요것만 살짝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뭐 그냥 뭐 어떻게 보면 그냥, 그냥 대입 수준이었기 때문에 어, 무난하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문제 일 번의 정답 이 번이었습니다.